안녕. 나는 신난다라고 해. 인상을 보면 느끼겠지만 이름처럼 그다지 신나는 인상은 아니야. 그렇지 못한 인생이라 앞으로 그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그림 일기를 시작하게 되었어. 그래도 한 번쯤은 신나는 인생을 살아보고 싶어서 스스로에게 붙인 이름이야. 나는 내 수 많은 자아들과 함께 꿈지럭 행성이란 곳에서 살고 있어. 사실 이제서야 겨우 나를 위한 인생을 살 수 있게 되어서 이것저것 방법들을 시도해보고 있었는데 막상 나한테 주어진 시간이 너무 부족하더라. 나름대로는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고생을 너무 많이 했더니 몸이 고장나서 사실 지금은 밖에서 몸을 쓰는 일을 할 수 없는 상태야. 일반인들에 비해 혈액 수치가 30% 40% 낮은 상태라 활동적인 일을 할 수가 없어. 그래도 어떻게든 내 힘으로 일어서고 싶어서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이것저것을 해보는 중인데 역시 쉽지가 않네. 내 바램은 지금까지의 인생이 너무 억울해서라도 신나는 인생을 만들어 보는 거야. 아직 뭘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이야기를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. 그럼 앞으로 잘 부탁해.